영상을 시청 및 청취해주시는 아, 모든 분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의 구절입니다. 계시록 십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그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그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입니다. 아, 자, 여러분 한번 그런 이야기를 해봅시다. 한 지역이 어떤 나라에게서, 어떤 나라가 있어요. 네, 네, 한 지역, 그 나라에 포함되어 있는, 그 나라에 소속되어 있는 어떠한 지역이 독립을 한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혹은 다른 나라를 또 어디에 귀속시키고 편입시키기 위해서 어, 편입시킨다라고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 독립을 하든 혹은 편입을 시키든, 네. 반드시 두 가지 조건이 갖춰져야 합니다. 첫 번째는요, 언어. 언어를 독립시키든지 언어를 통일시키든지, 그죠? 두 번째는 화폐입니다. 네. 화폐를 통입, 통일시키든지 아니면 화폐를 독립시키든지, 그죠? 저는 각론은 이야기하지 않겠어요. 어, 큰 줄기에서 총론만 딱 두 가지를 뽑는 겁니다. 언어가 통합이 되든지 화폐가 통합이 되든지. 그 얘기는 언어가 단일 체계로 통합이 되고 화폐가 단일 체계로 통합이 되면은 이제 전 세계가 한 경제권으로, 한 덩어리로 굴러갈 수 있는 거죠. 제가 이 얘기를 잠깐 언급하면서 지나가면서 실시간 방송에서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성경으로 읽는 세계사를 쓴 분이 계세요. 김성일 씨라는 분이에요. 그분이 그 책을 집필을 하시면서 그 책에 나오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이제 뭐 언어는 영어를 중심으로 하나가 되고, 그 다음에 뭐 인터넷을 중심으로 다 연결되는 것을 마지막의 때로 이야기하시는 대목이 있습니다. 어, 김성일 씨는요, 성경을 굉장히 깊이 알고 계시는 분이에요. 굉장한 이해도, 성경을 굉장히 깊이 이해하는 분이세요. 성경 기반으로 이 동방이라는 시리즈 소설, 소설도 쓰셨죠. 저는 읽어본 적은 없습니다만 다섯 권짜리로 되어 있는 책이었습니다. 그, 그러니까는 이 책이, 어, 노아의 홍수가 아니라 그 바벨탑 사건 이후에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어떤 무리들이 이제 동쪽으로 가게 되고, 이제 거기서부터 막 뭐 고조선이 막 약간 그런 역사적인 배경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좀 작가적인 상상력도 더해졌지만은 성경에 기반해 가지고 이야기를 풀어가지고 약간 그런 책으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런 소설로.
애지간한 목사님이나 신학자보다 훨씬 성경을 깊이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시대가 어떤 때로 도달하지 않고서는 어떤 때로 도달하지 않고 이르질 않으니 영어와 인터넷을 마지막 때의 키워드로 꼽습니다. 뭐 제 얘기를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뭐 저는 그분이 뭐 이단이라는 소리를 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어, 성경은요, 분명히 미래를 이야기합니다. 그것도 굉장히 확정적으로 이야기를 하시, 하죠. 헌데 우리는 미래를 모릅니다. 예, 시간이 지나면서 세상이 바뀌는 것을 동시대에 살면서 아, 이게 이 뜻이었구나 하면서 그제서야 풀리죠. 그리고 그제서야 이해가 되기 시작하고 그림이 그려집니다. 오늘 본문 구절에 아까 읽어드렸던 어, 계시록 말씀이요. 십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본문 구절 처음에 모든 자라는 말과 마지막에 그 이름의 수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죠? 여기에서 모든 자는 말 그대로 전 세계 사람들입니다. 이 전 세계의 사람들이 무언가 똑같은 기준 속에 돌입합니다. 다 예외가 없어요. 어, 여러분, 코비드가 터지면서 뭐 저는 이거 우한 폐렴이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뭐 우한 폐렴이 코비드가 됐다가 또 코비드가 뭐, 뭐 오미크론? 오미크론 전에 뭐 델타가 있었죠. 자꾸 이름이 바뀌죠. <laughs> 아무튼. 근데 아무튼 뭐 그게 이제 터지면서 글로벌 팬데믹이 터지면서 전 세계적으로 모두가 다 가지고 다닌 제품이 마스크였습니다. 헌데 코비드와 상관없이 전 세계인이 가지고 다니는 물건이 또 하나 있어요. 그것이 바로 셀 폰입니다. 동남아 사람도, 중동 사람도, 아프리카 사람도, 그리고 우리도 개인 셀 폰이 다 있죠. 개인이 굉장히 좋은 고성능 컴퓨터를 하나씩 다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셀 폰은 셀 폰이라고 쓰고 컴퓨터라고 읽습니다. 그게 맞아요. 이게 컴퓨터라는 것을 확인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이 기계를 가지고 전화하는 데 시간을 많이 쓰시는지 아니면은 유튜브 시청이나 검색이나 카톡 등등의 시간을 많이 쓰는지만 생각해도 답이 딱 나옵니다. 압도적으로 후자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혹은 앞으로도 무슨 제품 앞에 스마트라는 단어만 붙으면 컴퓨터라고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네. 이 컴퓨터는요, 뭐 쪼개고 쪼개고 쪼개 들어가면은 결국은 뭐 아시는 것처럼 영 영 일 일 영 일 영 영 일 이렇게 진행이 되는 이진법으로 구성되는 뭐 이진법, 수의 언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 뿌리는 뭐 헬라 철학이라든지 인본주의와 맞닿아 있다는 것이죠. 뭐 이것에 관한 이야기는요, 너무 깊이 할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좀 더 자세한 이야기를 인공지능과 믿음 시리즈에서 제가 이야기는 했습니다.
어, 개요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그 시리즈를 보신 뒤에 지금의 시리즈를 보셔야 이해가 빠릅니다. 꼭 먼저 시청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 수의 언어로 세계가 단일 시스템으로 가고 있습니다. 제가 어, 터키 내의 시리아 난민 단기 선교를 간 적이 있었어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시리아의 내전이 벌어져서 나라가 완전히 박살나고 초토화됐습니다. 벌써 꽤 시간이 흘렀습니다만 뭐 나아질 기미는 별로 보이는 것 같지 않습니다. 이때 시리아 난민들이 뭐 중동의 다른 나라들이나 유럽의 나라들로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가족 구성원들이 다른 한 나라에 다 같이 들어간 케이스가 거의 없어요. 드뭅니다. 전쟁을 피해 도망가던 중에 뭐 가족 구성원들 중 일부가 죽거나 혹은 살았어도 누구는 영국으로, 누구는 터키로, 누구는 요르단으로 뿔뿔이 흩어져 완전히 이산가족이 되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이들의 셀 폰 사용률과 에스엔에스 다루는 실력이 보통이 아닙니다. 시리아 난민을 만난 것뿐인데 에스엔에스로 벌써 다 퍼집니다. 셀 폰으로 앱을 다운받아서 다른 나라로 흩어진 가족들과 화상통화는 기본입니다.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제가 시리아 난민과 구글 번역기를 켜놓은 상태에서 심도 깊은 이야기를 하면서 제가 직감을 했어요. 앞으로 미전도 종족 선교의 방향성도 본질적으로 바뀌겠다고 말이죠. 이전에는 해당 지역 언어 습득이 적어도 내가 선교사로 가겠다라는 사람에게는 해당 지역 언어 습득은 필수였습니다. 이거는 물어보고 자시고 할 게 없었어요. 필수였어요. 그러나 저는 그것이 필수가 될 거라는 생각이 좀 들지 않게 됐어요. 물론 뭐 공부하고 준비해서 나쁜 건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당 지역 언어는 공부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이전만큼 그것이 막 중요하게 강조되는 부분은 좀 약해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어떤 면에서는 다른 준비를 더 해야 할지 모른다라는 생각입니다. 제가 그곳을 다녀온 지도 꽤 시간이 흘렀어요. 그동안 인공지능이 얼마나 더 발전했을지, 현재의 상황은 어떻게 바뀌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뭐 상상도 되지 않고요. 자, 여러분, 어, 승리호라는 한국 영화를 보신 적이 있나요? 승리호. 어, 뭐 송중기 씨가 출연한 영화인데 그 영화에 보면은 사람들이 이야기할 때 귀에 어떤 기계를 달고 있죠. 한국어로 얘기하면 외국인 귀에 실시간으로 통역이 되고 들리고 상대방 외국인은 해당 언어로 이야기하면 한국어로 실시간 통역이 되어 귀에 들리는 장면을 보면서 저거 현실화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다가 거의 뭐 어떤 잠정적 확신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그 구글이나 안드로이드 폰이나 뭐 셀 폰에 그런 기능이 있죠. 간단한 표현을 딱 쓰면은 영 언어를 딱 찍으면은 뭐 일본어로 발음을 한다든지 중국어로 발음을 한다든지 그래가지고 간단한 용무라든지 이런 것들은 다 해결을 합니다. 그것도 벌써 이것도 지금 옛날 얘기예요. 이게 더 얼만큼 더 발전했는지 저는 지금 모르겠어요. 전 세계 언어가 하나가 되는 것이 인간이 입으로 구사하는 영어, 한국어, 일본어, 독일어, 중국어 이게 하나가 된다는 것이 아니고 바로 수의 언어로 하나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화폐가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것이 되어지는 과정을 조금 자세히 그려보자면 일단 종이돈들이 다 디지털로 들어가야 한다는 것이죠. 디지털로 다 들어간 이후에도 각국의 중앙정부들이 뭐 씨비디씨를 발행할 것이라 예상을 합니다. 어, 혹 여러분 이해를 돕기 위해서 뭐 씨비디씨가 뭐냐 이렇게 얘기하실 분이 있는데 이거는 Central Bank Digital Currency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네. 그러니까는 쉽게 생각하셔서 뭐 디지털 원화, 디지털 엔화, 디지털 위안화 뭐 이런 식으로 발행을 한다. 그걸 예상해 본다라는 거죠. 그러는 중에 점점 자국의 화폐, 우리가 일반적으로 화폐라 하면 그 익숙한, 익숙한 그 화폐를 포기하고 암호화폐로 갈아타는 일들이 나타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벌써 자국의 법정화폐를 포기하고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자국의 법정화폐로 채택한 나라가 등장을 하기 시작했죠. 뭐 엘살바도르가 대표적인 예입니다. 그리고 이제 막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는 일들 한번 보세요. 뭐 이제 이거는 국제정치 방송도 아니고 제가 그런 걸 논할 만큼의 식견이나 지식은 없지만은 그냥 세상 뉴스만 봐도 터키의 리라화도 막 불안하죠. 요새 우크라이나와 한참 뭐 전쟁 중인 러시아 루블화도 완전히 그냥 바닥까지 폭락을 하죠. 추락을 하죠. 아이엠에프를 맞네 안 맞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막 하잖아요. 이런 일들이 왜 일어날까 하는 것입니다. 암호화폐가 단일 화폐가 되기 위한 일종의 환경 재설정 과정이 아닐까 싶은 생각을 해본다라는 것이죠. 물론 저의 생각에 너무 앞선 것일 수도 있습니다. 예, 인정을 합니다. 그 미래는 아무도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는 결론을 알고 있죠. 예. 어, 잠정적으로 최종 결론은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예. 아까 말씀드린 매매를 못하게 하니 그 곧 이름이 이제는 어, 이마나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는 일이 있을 거라는 걸 우리는 알고 있어요. 성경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그죠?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오실 거라는 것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확정적인 최종 결론의 미래는 알고 있는데 그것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는 우리는 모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미래를 아는데 미래를 모르는 이런 아이러니 가운데 있습니다. 어...
이러한 저런 흐름들을 가지고 이야기를 계속 해보자면요. 분명해 보이는 것은 돈 하면은 떠오르는 화폐의 개념이 바뀌고 있고 또 바뀔 것이고 금융의 미래도 바뀐다는 것입니다. 아, 그 여러분, 현존하는 이 암호화폐의 종류를 알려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그 중에 뭐 대표적인 게 코인게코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네, 코인게코. 어, 여기에 얼추 한 만 삼천 개? 만 삼천 개의 암호화폐가 있습니다. 이것도 정확한 숫자는 아니에요. 대충, 대략 그래요. 여기에다가 뭐 등록이 안 된 것도 있고 또 어디선가 야심차게 개발이 되고 있는 것도 있습니다. 정확한 숫자는 파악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런데 저는 저 종류들 중에서 구십구 퍼센트 정도는 망하고 없어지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리고 씨비디씨로 각국의 법정 화폐가 전부 다 디지털 미화, 뭐 디지털 원화, 디지털 유로가 존재하고 쓰이다가 이것들도 언젠가 자취를 감추고 최후에 살아남은 일 퍼센트 미만의 암호화폐들이 우리가 맞이할 미래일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이거는 저의 그냥 생각이에요. 그려보는 그림이에요. 그때 가면은 아, 옛날에 우리 윗세대 어른들이 원화라는 돈을 쓰던 때가 있었지라고 가르쳐줘야 될 날이 올지도 모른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가능해지는 날이 오고 있고 이 아젠다의 성취를 향해 부지런히 세상에 가고 있습니다. 말씀 성취로 달려나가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전 세계 어느 지역에서 왜 전쟁이 나는지, 혹은 왜 경제 위기가 발생하는지, 혹은 왜 코비드 같은 팬데믹이 터져서 마스크를 글로벌 생필품으로 만드는지 그 제대로 된 큰 그림을 우리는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 수의 언어와 화폐의 통일이라는 아젠다에 저항을 하면 경제 위기를 일부러 발생시켜서라도 전쟁을 일부러 일으켜서라도 길들이기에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이 국제정치에서요, 칼로 물 베듯이 의인과 악인이 구별되지 않습니다. 아랍의 봄이라는 사건이 있었어요. 뭐 아랍의 봄으로 통칭합니다. 이천십일 년도 벌써 그것도 굉장히 시간이 많이 흘렀죠. 항상 그렇게 십 년 주기로 있는 것 같아요. 네, 이천십일 년도 아랍의 봄, 이천일 년도 구일일 테러, 그 다음에 구십일 년도 예, 소련의 붕괴, 냉전 시대가 끝나고, 그러니까 십 년 주기로 뭐가 이렇게 항상 있었죠. 그죠? <clears throat> 근데 그렇기 때문에 뭐 이천이십, 아, 이천이십일 년도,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진짜 팬데믹 때문에 그런 시간을 겪었고, 그렇, 그렇다 그래가지고 뭐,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뭐가 있다, 뭐, 이천삼십일 년도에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건 아닙니다. 아무튼, 이 아랍의 봄 때 죽거나 실각한 독재자, 최고 지도자들이 무조건 다 나쁜 놈이고 악당이었을까요?
지독한 민족주의자이고 어떤 면에서는 자주독립을 꿈꾸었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저 큰 그림 안 끼려고, 제가 말씀드리는 그 큰 그림은 뭐겠어요? 수의 언어와 화폐의 통합. 네. 그렇기 때문에는 어떤 경제 구조 안에 안 들어오려고 통합을, 아, 저항을 하고 발악을 하다가 축출이 됩니다. 제거가 됩니다. 그러고 나서 뭐 글로벌 기업들이 들어오고 수의 언어와 화폐가 통일되는 체제에 편입이 됩니다. 어, 몇 년 전에 제가 중국에 갔을 때 구글 페이스북, 어, 구글 페이스북을 이제 구글 페이스북 아주 자체를 막아놓은 것을 경험을 하고, 아, 이 중국도 언젠가 손을 보겠구나 싶은 생각을 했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지금 미국에게 헉소리도 못하고 두들겨 맞고 있죠. 예. 아주 무역 분쟁, 뭐 경제 제재, 말도 못하게 힘든 시간을 중국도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아주 제대로 찍혔죠. 거기에다가 뭐 이제 좀 약간 이거는 별개의 이야기지만은 미국의 군사기밀이나 아이티 핵심 기술을 도둑질하고 훔쳐간다고 회자가 됩니다. 혹 어떤 이는 트럼프가 그것을 제대로 하기 시작한 인물이라 생각을 하는데 그 전부터 그것도 민주당 주도로 시작된 일이고 그 이후에 트럼프는 더욱 박차를 가한 것뿐입니다. 어, 저는 정치평론가나 경제 전문가가 아니에요. 그럴 만한 지식도 뭐 없고요. 엄연히 저는 사역을 하는 사람이죠. 네. 다니엘서나 계시록을 읽을 때 혹시 정치적인 이슈나 경제적인 사건이 저 말씀에 해당하는가? 라는 생각을 해볼 때는 있지만 제가 방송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진짜 해석은 그때로 진입해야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섣불리 끼워 맞추다가 뭐 말씀을 억지로 풀다가 자신도 망하고 주변도 망가뜨릴 수 있습니다. 고로 대단히 조심스럽습니다만 이 수의 언어 그리고 암호화폐는 수십 년 전부터 진행이 되어 왔었던 일이고 그리고 지향점이 보이기에 이것에 기반을 두고 전 세계는 하나의 시스템으로 가겠구나 싶은 생각입니다. 우리는 최후의 끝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미래는 모릅니다. 정말 이게 아이러니죠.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성경은 미래를 이야기하고 있고 우리는 그, 그 끝을, 끝의 끝, 진짜 끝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끝이 어떻게 성취될지는 그분만이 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을 향해 가고 있는 환경이 조성되어지고 있는 현실이 전 세계의 언어와 화폐의 단일 시스템으로 가고 있는 것을 보고 있는 시대에 살고 있다라는 것이죠. <clears throat> 자, 어, 오늘은 이야기를 제가 여기까지 하고요. 또 계속해서 어, 좀 나레이션식으로 어, 어렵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 좀 잘 듣기에 좋을 수 있게끔, 이해를 쉽게 할 수 있게끔 좀 이야기를 이렇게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좀 이게 생소하실 수 있을지 몰라도 이런 주제들은 굉장히 어, 중요한 주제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잘 따라와 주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잠깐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 하나님의 말씀은 성취됩니다. 가장 강한 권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기록된 말씀이기에 그가 이 전 지구상의 모든 자에게 표를 받게 하는 날이 올 것이고, 그리고 그 표가 없으면은 물건을 사거나 팔거나 할 수 없는 때가 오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과학적인 기술의 진보가 그것을 보이고 있습니다. 언어가 하나로 통일이 되고 화폐가 하나로 통일이 되어가고 있는 그런 시점에 진입해 있고, 그 큰 명제와 아젠다 앞에 반기를 들었던 정치 지도자나 독재자나 아니면 정치 권력이 축출되거나 제거되거나 없어지는 것을 우리는 목도해왔고 앞으로도 보게 될 것입니다. 주님, 이러한 흐름 가운데서 큰 그림에 입각해서 주님, 사소한 것들을 가지고 혹은 어떠한 과정 가운데 일어나는 사건이나 이슈를 끼워 맞추거나 낑겨 맞추려다가 억지로 풀려다가 본인도 망하고 다른 이도 망하게 만드는 일이 없게 하시고, 큰 그림 가운데서 중심을 잡아서 우리가 최종의 미래는 알지만 미래를 모르기에 흔들리지 않으면서도 무게중심을 잡고, 그리고 변화되는 세상 가운데서 변화를 알면서도 변화의 중심을 잃거나 휩쓸리지 않을 수 있는 보이지 않는 실력을 갖추고 영역을 갖춘 자들, 그리고 똑똑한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잘 준비되기 원하며 하나님의 때에 우리가 쓰임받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한 사람 한 사람을 인물로 만들어주시고 실력 있는, 능력 있는, 숨은 실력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모시켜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영상을 시청 및 청취하시는 한 분 한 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지금까지 시청 및 청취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